2023년 1월 25일 다니엘 기도 예심 찾기. 역대하 7장 13절 말씀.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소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될 때에 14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아버지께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아버지의 율법을 지키면 아버지께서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께로 제 얼굴을 돌렸습니다. 제가 아버지께로 나아갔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을 찾으러 나아갔습니다. 나의 죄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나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고 제가 아버지께 기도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께서는 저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저의 땅을 고쳐 주시기로 마음 먹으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믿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켜주실 거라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